갈라디아서 4장 1절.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4장 2절. 그 아버지가 정한 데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4장 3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4장 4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4장 5절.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4장 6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4장 7절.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염려하다. 4장 8절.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4장 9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4장 10절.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4장 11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4장 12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4장 13절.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4장 14절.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4장 15절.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4장 16절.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4장 17절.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4장 18절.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바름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4장 19절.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4장 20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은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하갈과 사라. 4장 21절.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4장 22절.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4장 23절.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4장 24절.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을 자니 곧 하갈이라. 4장 25절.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4장 26절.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4장 27절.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4장 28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4장 29절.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4장 30절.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4장 31절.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유니라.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네, 이상 갈라디아서 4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12절에서 20절 주의 종의 자세. 주의 종들은 성도들의 심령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게 하려고 해산을 수고를 아끼지 않는다. 1. 주의 종의 가르침에 따라야 한다. 성도들은 주의 종의 가르침을 잘 듣고 열심을 내어 순종해야 한다. 가르침에는 말씀의 가르침과 무언의 가르침이 있다. 소리 없는 것까지 세심한 관심을 기울여 그리스도의 형상을 아름답게 이루어 가도록 노력해야 한다. 성도들도 각자 해산의 수고를 아끼지 않아야 한다. 2. 주의 종을 기이 여겨야 한다. 주의 종은 주님을 대신하여 온갖 희생을 아끼지 않는다. 그래서 주님은 주의 종을 대단히 기이 여기신다. 개 1장 20절, 2장 1절에 보면 교회는 촛대로 비유되지만 교회를 담임하는 주의 종은 하늘의 별처럼 기이 여기시고 주님이 오른손으로 붙잡고 계신다고 하셨다. 이러한 주의 종을 업신여기거나 대적해서는 안 된다. 3. 주의 종을 섬겨야 한다. 주의 종도 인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있다. 이것을 흘러내리면 안 된다. 감사하면서 보완해 주어야 한다. 본문 15절의 말씀처럼 눈이라도 빼어줄 수 있어야 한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처럼 목숨이라도 대신 내놓을 수 있어야 한다. 그 일이 꼭 성도들 자신을 위한 일이기 때문이다. 주의 종은 주님의 대리자이므로 성도는 주님을 대접하듯이 해야 한다. 예, 이상 갈라디아서 4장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